이완섭 서산시장은 지역 주요 건설 현장을 방문해 공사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안전관리 대책을 점검했습니다. 시에 따르면 이 시장은 이날 갈산동 일대 베니키아 호텔 서산 건립공사 현장을 둘러보고 품격 있는 호텔 건립을 위해 최선을 다해줄 것을 관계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. 이 시장은 호텔이 건립되면 한 해 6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호텔이 서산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안전과 품질 관리에 철저를 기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서산 지역 최초의 특급 관광호텔인 베니키아 호텔은 내년도 완공을 목표로 현재 콘크리트 타설 등 토목공사가 한창입니다. 이어 이 시장은 올해 말 완공 예정인 성현 운산 간 국지도 70호선 확포장 공사 현장을 방문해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진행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. 이 시장은 지난주에는 동희오토와 현대파워텍 등의 산업 현장을 방문해 안전점검을 하는 등 시민들의 안전을 꼼꼼히 살피고 있습니다.